초대교회로부터 사도 바울이 말하는 모든 교회 시대 속에서 누구나 믿는 기독교는 없었다는 겁니다. 누구나 고백하는 믿음도 없습니다. 아무런 부담 없이 신앙생활하는 시대도 없었습니다, 사실은. 근데 언제부턴가 우리 안에서 결단이 없는 믿음이 가능하다라고 하는 설교를 우리가 듣고 있는 거예요. 엄밀히 말하면 성경이 말하는 믿음은요, 확신이 먼저 들어갑니다. 확신이 있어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만이 유일한 구원자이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이 확신이 우리를 하여금 결단하게 만드는 겁니다. 어떤 상황에도 믿음을 포기할 수 없다. 어떤 상황에도 심지어 내 목숨을 내놓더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부인할 수 없다. 결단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신앙에서 우리가 점검해야 될 부분이 바로 이런 거예요. 교회를 다니냐 안 다니냐가 아니라, 성경을 읽냐 안 읽냐가 아니라, 기도를 하냐 안 하냐가 아니라 가장 중요한 결단이 있냐는 거예요. 내가 예수 믿기 때문에 나는 이런 삶을 살아야 되겠다. 내가 예수 믿기 때문에 이런 건 내가 포기해야 되겠다. 내가 예수 믿으니까 이런 건 내려놔야지. 이런 결단이 있냐는 거예요.